안녕하세요. 저는 헵시바 청년부 유다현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며 구원받은 성산교회에서 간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부모님에 이끌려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항상 가면 졸다 오거나 딴 생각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적이 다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중학교를 들어가면서 교회를 다니는 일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더 친구들과 학업에 초점을 두며 결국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세상에서 더 잘 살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기 위하여 꿈을 좇는 일을 하는 것이 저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고등학교로 오면서 그것이 더 커졌고 결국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하나님은 필요할 때만 찾는 하나님이 되어버렸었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치다-, 찾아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일이 잘 되고 잘 풀리면 제가 잘해서 그렇지 다 내가 한 일이지라며 저를 더 내세우며 제 자존심을 남들에게 자랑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스무 살이 되었고 여느 때나 다름없이 학교를 다니며 제가 꿈꿔왔던 미래를 완성하기 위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그 속에서 느꼈고 매일 똑같은 삶의 지겨움과 무료함을 느꼈었습니다. 그런 생활을 반복하던 중 스물한 살이 되자 정말 오랜만에 초등학교 친구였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고 자주 연락을 하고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한 교회를 소개해 주었고 저는 그냥 교회를 가면 공허함이나 무료함이나 무료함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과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싶은 마음에 선뜻 가겠다고 답했었습니다. 똑같은 교회라, 교회라 별 다른 의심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저를 데려간 교회는 신천지 위장교회였고 신천지에서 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신천지 생활을 하였습니다. 신천지에 다닌다는 사실을 가족들에게 항상 숨기며 점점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 가족 간의 평화도 깨지게 되었고 제가 신천지에 다닌다는 사실을 가족들이 알게 되었을 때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신천지에 다닌다는 것을 알게 된 가족은 저를 이단 상담소로 데려왔고 모든 준비를 다 철저히 끝내고 저를 이곳으로 데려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사실 가족에 대한 배신감도 느꼈었습니다. 이미 다 알고 있었으면서 약 두 달이란 시간 동안 한마디도 없었던 사실에 속상하면서도 화도 났었습니다. 가족이 받았을 상처와 아픔을 저는 보지도 알려고도 하지 않았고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이 더 중요하게 와 닿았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었고 절망 속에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받는 순간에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힘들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그곳에서 쏟은 제 시간들이 너무 아까워서 다 돌려받고 싶은 심정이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자꾸만 그곳이 이단이라는 것을 알겠는데 입 밖으로 뱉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반증교리를 하나하나씩 해주실 때마다 내가 속았구나라는 게 더 크게 느껴졌었습니다. 날마다 반증교리와 계시록 강의를 들으러 오는 게 정말 힘들었고 자꾸만 제 열등감이 저를 더 힘들게 하였었습니다. 시간은 가지 않고 자꾸 나오라고만 하는 하고 매일을 눈물 속에 살았었습니다. 그 순간에 계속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러시는 건지, 내가 신천지 다녀온 것이 정말 큰 죄라 나를 지금 벌하시는 건지 매일을 원망, 불평의 기도로 하나님께 소리쳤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제 모습, 변화되지 않는 저의 삶, 스케줄이 모든 것들이 계속 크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신천지에 대한 속임당한 게 컸다면 반증교리를 하면 할수록 내가 하나님께 정말 큰 반역죄를 지었구나라는 마음에 죄책감이 커졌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교제해주던 언니들, 언니들과 교제할 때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구원받으면 정말 행복하고 그 안에서 누리게 될 거다라고 항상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죄책감 때문에 오히려 구원받지 못할 것 같다, 나의 행복은 끝났다라며 계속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죄책감에 시달리며 하나님이 저를 사랑한다고 하시는 그 말씀들이 하나도 들리지 않았었습니다. 구원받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자꾸만 보여지는 제 모습과 죄책감으로 인해 그 마음이 사라지고 부정적인 생각들만 가득했었습니다. 절대로 나는 구원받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며 후속 조치를 하러 오면 신기하게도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순간에는 조금이나마 기분이 나아지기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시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면 다시 돌아오기도 했지만 말씀을 듣고 나면 조금 아주 조금이나마 기분이 괜찮아진 경험을 하고 나니 후속 조치를 하러 나오는 발걸음이 맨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는 계속해서 편해졌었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나오며 상담을 진행하던 중 상담이 없었던 금요일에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일 대일로 앉아서 성경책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전해주신 말씀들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처음으로 제 말씀으로 들렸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셔서 다현아 너의 죄를 간과해 주셨어. 너가 지은 죄들 예수님을 통해 다 간과해 주셨어. 너는 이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야. 너가 신천지에 갔다 와서 하나님께 반역한 죄라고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돼. 이미 하나님께서 다 예수님을 통해 간과해 주셨대. 저는 이 말씀을 듣고 이미 예수님을 통해 다 사함을 받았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이 절 내가 네 혐오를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다시 돌아오라, 너를 구속하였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의 허물과 죄를 구름의 사라짐같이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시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저에게 말씀해 주시며 복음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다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또한 미래에 지을 죄도 이미 깊은 바다에 던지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죄 지을 줄 아시고 미래의 죄까지도 이미 다 해결해 놓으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에 감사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다현아, 너는 영생을 얻은 자고 이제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어 라고 하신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이제 영생 얻은 자, 심판받지 않는 자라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는데 거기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해 주시면 나는 영생받은 사람이구나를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셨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른 채 구원 상담을 받으며 평안을 얻었습니다. 너무 행복하면서 이 복음이 제 말씀으로 들렸다는 것에 신기해하며 기뻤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었습니다. 구원은 신분의 변화인데 저는 거기에 제 생각을 넣어 환경의 변화도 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때문에 변하지 않는 제 환경에 다시 우울해지며 나 구원받은 거 맞아? 라며 제 자신을 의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론적인 구원도 있다고 하셨던 말씀이 떠올라 내가 이론적인 구원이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해주셨던 교제를 통하여 내가 신분의 변화와 환경의 변화도 올 거라고 개념을 잘못 알고 있, 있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며 구원의 개념을 바로잡고 나니 그 순간 평안해지며 행복했었습니다. 아, 이날이 내가 구원받은 날이구나, 내가 죄인에서 의인된 날이구나 라는 사실을 너무 행복하면서 감사했습니다. 환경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고 제 것을 내려놓게 해주시니 바로 평안과 행복이 찾아오고 기쁨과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친구를 만난다거나 핸드폰이 저에게 허락된다거나 그러진 않았고 똑같은 환경이었지만 그 어떤 순간보다도 가장 행복했습니다. 구원받은 자라면 환경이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구원에 대한 감사, 영생을 주심에 대한 감사, 천국 갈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대한 감사를 하며 기뻐해야 했었는데 저는 사실 그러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예배 말씀을 통해 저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었고 복음을 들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된 것 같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 기쁨과 감격을 나누고 싶었고 교제 자리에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전에는 교제 자리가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고 나의 모습과 너무 달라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한 적도 많아서 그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면 이제는 더 함께하고 싶고 교제 자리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고 싶다는 소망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주권을 제가 계속 제가 잡으려고 했었고 계속해서 제 것을 가지고 가려고 했었기 때문에 힘들었던 지난 날들이 있었지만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내 것을 내려놓고 나니 이렇게 평안하니 이제는 아팠던 날들을 이야기할 때에도 오히려 감사하며 웃으며 얘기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복음 안에서 계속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받고 누리고 있다 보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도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쓰임받기를 소망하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저처럼 이단에 빠진 자들에게 도움이 되어주고 저의 간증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구원받기 전에는 신천지에 빠졌었다는 것에 너무 화도 났고 제 스스로가 원망스럽기도 했고 부끄럽기도 했었지만 구원받은 후에는 그런 생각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신천지에 다녀왔었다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 되었고 그 장점이 이단에 빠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뻤습니다. 그, 그렇듯 이단에 빠졌던 자들도 자신들이 빠졌었다는 것에 수치심이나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다면 저의 이러한, 이러했던 것들을 이야기해주며 공감해주고 도와주며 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행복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과 더욱 추억을 쌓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고 싶어졌습니다. 예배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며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더 알기를 소망하고 계속 주시는 기대 속에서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심이 감사드립니다. 가장 좋은 때에 구원받아 영생을 선물로 얻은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시며 너는 나의 기쁨이다 라고 말씀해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마할랄렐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며 내년에는 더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주신 헌신의 자리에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